네, 이번 시간에는 희망이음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그 중에서 사업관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관리에서 사업관리를 누르시게 되면 어, 이렇게 있죠. 근데 우선 요거는 따로 할 거예요. 참고로 이 사업관리가 보시면 이 기관 및 연간 사업계획서는 아예 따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연결되는 거가 사업분류 정보관리, 사업계획 및 실전 현황, 프로그램 정보관리 이런 게 쭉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거 사업분류 정보관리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업분류 정보관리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이거를 출력해서 이게 아마 사십일 화일 거예요. 어, 사업분류 정보관리, 희망이음 사업분류 정보관리 그 폴더에 들어가시면 저희 거를 그냥 출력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서 이렇게 제가 천천히 내려드릴게요. 이런 놀이치료 같은 거 사용으로 바꿔주시고 저장을 누르셔야 됩니다. 이런 건 필수죠. 제가 이런 거 쭉 이렇게 내려드렸으니까 한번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지금 저는 다 Y로 해놨어요. 예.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기서는 다 Y로 하셔야 돼요. 이게 가장 기본 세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새로 만든 것들은 다 기타 서비스에 넣어놨습니다. 아니, 상담 같은 건 뭐 다른 데 넣어도 되는 거 아니냐. 예, 그런 것들은 좀 넣었고요. 애매하게 좀 보일 수 있는 것들은 다 기타 서비스에 넣었고요. 상담 같은 경우는 집단 상담도 있고 개별 상담도 있고 연고자 상담도 있고 학교, 학원 방문 상담이 있죠. 어, 개별 상담은 아동과 일 년에 열 번 정도, 연고자 상담은 일 년에 두 번, 그러니까 부모님이나 이런 분들. 그 다음에 집단 상담은 저희는 안 해요. 그리고 퇴소도 아직 안 했고, 학교 학원 방문 이런 것들은 선생님과 저희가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상담을 일 년에 두 번씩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 저희가 인권교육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그냥 다 살린 거고요. 제가 여기서 만들어 놓은 거는 이 정도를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오 대 의무 교육은 만들었는데 쓸모가 없죠, 이제는. 왜냐면 애들이 학교에 가면 그걸로 대체하면 되니까요. 재학증명서로.
그 다음에 뭐 종사자 교육 이런 것들을 만들었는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는 다 Y를 하셔야 되고, 그 이유는 가장 기본 세팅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N을 사용, 미사용을 하게 되면 이 밑에서 아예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다 살리는 것이 맞고요. 보시면 이제 사업 설명일 제가 비워놨잖아요. 근데 보세요. 뭐 소독 보시면 이렇게 있죠. 자, 이제 이것들을 하는 방법을 설명할 겁니다. 근데 그 전에 어떤 분이 저한테 이거 어떻게 만들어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우선 이런 거 한번 클릭해 보시면요. 여기 아예 입력하는 칸이 없어요. 신규가. 두 번째 신규가 없어요. 세 번째 누르면 신규가 생깁니다. 그래서 기타 서비스에 여기 누르면 신규가 없지만 여기 밑에 누르면 신규가 생기죠. 여기서 신규를 누르신 다음에 뭐 테스트, 테스트용이라고 하고 저장을 누르시게 되면 여기에 테스트가 생깁니다. 제가 이걸 왜 못하냐? 아, 삭제가 있네요. 해보겠습니다. 테스트 신규하고 테스트 그리고 저장. 여기 있죠? 그리고 미사용 누르고 저장. 그러면 N으로 바뀌고 이거는 사용할 수 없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드는 걸 물어보셔서 이거 한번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필요 없다 하면은 이제 삭제를 누르시면 됩니다. 삭제가 안 되면 큰일 나서 혹시 몰라서. 그리고 여기서 출력을 누르시게 되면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출력 일자는 뺄게요. 출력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뜨죠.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세 페이지, 네 페이지, 다섯, 여섯 페이지가 있는데 이 출력된 자료를 피디에프로 저장해서 제가 폴더에 이 사업분류 정보관리 그 폴더에 넣어 놓겠습니다. 근데 저희 거가 완벽한 게 아니에요. 저도 지금 하는 중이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참고로 제 기준은 평가 지표가 기준인 거예요. 예, 삼 년마다 하는 평가 지표에 맞춰서 프로그램을 세팅하고 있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자, 요런 거 있죠. 사업 설명. 이것을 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생일 파티 소독, 뭐 아동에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고, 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ritten이라고 해서 왔어요. 자, 여기서 한 게 있어요. 보시면, 자, 이걸 이렇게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도 이게 편해요. 아동 공동생활가정 보육사로서 답변해줘. 두 번째, 생일 파티 지원 사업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사업 설명을 만들어줘 도 있고, 이렇게 토독 프로그램의 설명을 만들어줘 이렇게 해도 돼요. 아동회의 프로그램을 만들어줘 이렇게 해도 됩니다. 제가 신규로 새로운 채팅한 다음에 아동 공동생활가정 보육사로서 답변해줘. 우리 친근하거든요, 서로. 그래서 존댓말 안 쓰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아까 전에 보시면 종사자, 종사자 회의 프로그램 설명 만들어줘 라고 했어요. 자, 잠깐 넘어가 볼게요. 자, 여기가 사업 분류잖아요. 어쨌든 이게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종사자 회의 프로그램 사업 설명해줘 라고 해야 되겠네요. 종사자 회의 프로그램 사업 설명을 만들어줘 라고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했습니다. 종사자 회의 프로그램 사업 설명 만들어 줘. 클릭 엔터 누르시게 되면, 참고로 이거 저는 가입된 상태니까 이렇게 뜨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카카오톡이나 이런 걸로 가입하셔야 됩니다. 자, 여덟 개나 찾았대요. 음, 보이십니까? 요거, 요거. 이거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됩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그냥 냅두세요. 알아서 하고, 멈추려면 이거 해야 되는데 굳이 멈출 이유는 없으니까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왔고요. 여기서 이제 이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 누르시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사업 설명을 만들으시면 되고요. 생일 파티 이런 것도 이런 것도 그렇게 만든 겁니다. 저희가 완벽해야 될 필요는 없거든요. 그냥 이걸 하면 되는데 저희가 머리 굴려서 이제 만드는 것보다 리튼한테 말하면 됩니다. 자, 이런 거 몇 개 좀 해볼게요. 그냥 거의 다 돼요. 예, 뭐 개별 상담, 뭐 연고자 상담 이런 거 다 돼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written으로 가는 것까지만 제가 해서 보여드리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떴네요. 예. 자, 여기서 이제 어, 이거 다 똑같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겠잖아요. 그러면 이거 똑같이 사업 설명 다르 사업 설명 다른 걸로 만들어줘. 이게 제가 질문이 너무 일차적이라서 그래요. 이거 똑같이 안 합니다. 이렇게 하면요. 예, 종사자 프로그램은 조직 내부의 소통과 틀리게 나오죠. 예, 보이시죠? 틀리게 나옵니다. 자, 언제까지 틀리게 될 줄. 자, 멈추고 이게 written이에요. 조직 내 다양한 분야의 종사자들과 조직 내 다양한 분, 아니죠? 여기 보시면 아, 제가 멈춰서 이걸 아예 지웠네요. 일단 이거 다 되고 한 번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몰랐어요. 멈, 이걸 정지시키면 싹 지워진다. 이걸 제가 몰랐기 때문에. 자, 일단 이겁니다. 조직 내 다양한 분야의 종사자들이 참여하여 이렇게 시작이 되겠죠. 근데 뭐 위에 거 써도 되고 뭐 같이 써도 되니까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게 되면 계속 또 다른 답변이 나와요. 예, 근데 너무 많은 질문을 하게 되면 얘도 할 말이 없어서 다른 걸로 이제 바뀌거든요. 그럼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위랑 틀릴까요? 종사자 회의 프로그램은 종사자 회의, 새로운 종사자 회의 프로그램 설명서, 종사자 회의 프로그램은 조직의 다양한 구성원들이 모여. 틀리죠? 예. 얘도 이제 머리를 쓰고 있지만 참 미안하네요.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입력할 때마다 틀립니다. 예. 그래서 똑같은 답변이 안 나와요. 그게 굉장히 큰 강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단 멈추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다른 거 물어볼게요. 뭐 자원봉사 답변은 비슷하게 하면 되죠. 프로그램 사업 설명 만들어줘. 밑으로 내리고 개별 상담 프로그램 사업 설명 만들어줘. 보이세요? 요거 요거 자원봉사 프로그램 이렇게. 여기서 만약에 내가 틀리다라는 게 한 게 있으면 그룹홈 명으로 바꾸면 돼요. 그 정도는 저희가 해야죠. 자, 개별 상담, 또 뭐가 있어요? 집단 상담 프로그램 사업 설명 만들어줘. 이거는 박수를 칠 수밖에 없어요. 왜? 우리가 할 일을 얘가 다 해주잖아요. 자, 요거 요거 사업 설명 이거 이렇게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하면 되고, 나는 뭐 더 해보겠다 하면 그냥 아예 이걸 통째로 복사해서 옮겨도 되는데 저는 굳이 요것만 합니다. 이렇게 빨리 이렇게 해주는 것 자체가 저희는 굉장히 크다라는 걸, 아, 저희한테 이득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제 머리를 써서 이렇게 할 이유가 없다라는 사실. 한 번 더, 집단상담 프로그램 사업 설명 만들어줘. 아동회의 프로그램 사업 설명 만들어줘. 제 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아동 뭐 프로그램 뭐 초등학생 버전으로 아니면 뭐 고등학생 버전으로 전문가 버전으로 만들어줘 하면 다 해줘요. 정말 큰 거죠. 그 인공지능 활용하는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제 거에 있습니다. 요거 이렇게 해서 컨트롤 C에서 넣으시면 됩니다. 좀만 더 업그레이드 하는 거예요. 어, 기침이 나왔네요. 나는 서술형으로 이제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얘가 지금 막 이렇게 하죠. 어, 지금 프로그램 사업 설명 만들어줘. 이게 먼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 서술형으로 만들어줘. 그럼 위의 내용을 본인이 written이 서술형으로 바꿔줍니다.
음, 뭐 안 바꿔주면 누구 잘못일까요? 당연히 제 잘못입니다. Written은 잘못이 없어요. 진짜로. 그 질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인공지능이 어떻게 활용되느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인공지능은 우리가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이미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질문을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으니 책임은 누구에게 있다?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죠. 보세요. 위의 내용들을 자, 이렇게 두 개를 한 거예요. 사업 설명을 만들어줘. 근데 서술형으로 만들어줘. 근데 얘가 한 번에 못하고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제가 질문 어떻게 했습니까? 서술형으로 만들어줘 하니까 서술하고 있죠. 이거 굉장히 뛰어난 능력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만약에 사업 설명을 서술형으로 만든다 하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저는 굳이 그럴 필요 없겠다라고 생각해서 아까 전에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선택하시면 돼요. 이렇게 짧게 세 줄로 할 거냐, 아니면 이렇게 길게 몇 줄로 할 거냐. 근데 어차피 이게 한 개 만드는데 일 분 정도 걸리나요? 예. 그래서 어때요? 굉장히 잘 만들어졌죠. 그래서 두 가지 방법 쓰시면 됩니다. 아동회의 프로그램 사업 설명 만들어줘. 그리고 어떻게 해요? 서술형으로 만들어줘. 자, 해볼게요. 한 번 더. 고충처리 프로그램 사업 설명 만들어줘. 얘가 두 개 하는 걸 좀 어려워하니까 제가 한 개씩 해보겠습니다. 그냥 저는 미리 이제 질문할 거를 하는 거예요. 어차피 얘가 다 해줄 걸 저는 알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기관이나 조직 내에서를 그냥 그룹홈 내에서 발생하는 이렇게 바꾸면 됩니다. 자, written을 활용하지 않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걸 본인이 직접 써야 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요, 내가 아무리 잘 써도 얘는 그거를 몇 초 안에 끝내요. 그러면 당연히 쓰는 게 맞겠죠? 네. 내가 한두 시간 걸려서 머리를 써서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할 거를 얘는 일 분 이내에 끝내요. 자, 서술형으로 만들어줘. 여러분들 이거 만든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머리가 아프실까요? 근데 얘는 해줘요. 근데 심지어 어, 서술형으로 서술형으로 다시 만들어줘. 똑같은 내용을 하는 게 아니에요. 질문하는 사람마다 조금씩 답변을 다르게 해줍니다. 자, 보이시죠? 저는 이걸 보고서 박수를 안 칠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사업 설명 이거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이걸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서술형으로 다시 만들어줘. 이거 질문은 그냥 여러분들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틀립니다. 자, 보세요. 똑같이 안 만들어줘요. 뭐 이 정도 기다리는 거 할 수 있잖아요. 고충처리 프로그램 기관이나 조직 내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고충과 불만을 신속화, 불편 이런 거 좀 틀리죠. 큰 틀은 당연히 변하지 않겠지만 이런 식으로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인공지능 교육하는데 많은 분들이 물어봤는데 그 핵심이 뭐예요? 다 똑같은 내용이면 어떻게 해요? 라고 했는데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똑같은 내용이 없을 것이다. 제가 이거를 막 백 번 정도 해본 건 아니에요, 솔직히. 하지만 다섯 번 정도까지 해봤거든요. 근데 똑같이 안 만들어줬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만약에 질문이 있다라면 저에게 질문을 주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제가 지금 프로그램에 대해서 계속 이제 나아갈 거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일단 이거 나온 거 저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옮길 거예요. 일단 옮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고충 처리가 있죠. 이거를 컨트롤 C 해가지고 이렇게 딱 하면 누가 봐도 잘했다. 여러분들 이거 쓴다고 생각해봐요. 못하죠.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해당되는 것만, 실제 사용하는 것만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뭐예요? 요거를 하겠죠. 프로그램 정보관리. 그 다음에 뭐예요? 연간계획관리. 그 다음에 뭐예요? 계획서 작성, 프로그램 일지, 평가 이렇게 해서 제가 이거 사업 관리하는 것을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